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난 주일 잘 지내셨나요? 홍준표 자유한국당 전 대표가 이십칠일 손학규 바른미래당 대표를 향해 더 이상 버티면 죄진다. 그만 사퇴하라고 말했다. 홍 전 대표는 이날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그 사람의 평가는 말년의 정치 행보에서 결정된다. 존경받는 정치인으로 돌아오라며 이같이 말했다. 홍 전 대표는 이천칠 년 손 대표가 한나라당을 탈당했던 당시 서울 인사동 식당에서 만나 통음한 사실을 소개하며 천구백구십구 년 여인 때 워싱턴에서 이명박, 손학규 선배와 함께 워싱턴 오리알 삼인방이라는 말을 들으면서 쌓아온 우정과 의리도 있었다고 회상했다. 이어 존경하는 정치인 중 한 명이었기 때문에 그의 방황이 참으로 안타까워 나는 이인제 선배를 예로 들면서 탈당을 만류했다며 결국 손학규 선배는 홀로 탈당하여 민주당으로 갔으나 대선 후보가 되지 못하고 정치 방랑자의 길로 들어섰다고 평했다. 홍 전 대표는 민주당에서 국민의당으로 다시 바른정당으로 전전할 때도 나는 그를 철새 정치인으로 비난하지 않았다라며 그러나 최근 손학규 선배의 행보는 실망스럽게 그지없다. 그의 정치 노마드 행각은 자취하고서라도 사퇴 약속을 수없이 하고도 지키지 않은 그의 잘못된 정치 행보 때문이라고 했다. 한편 손 대표는 당비를 타인에게 대납시켰다는 의혹 제기를 받으며 당내 논란의 중심에 서 있는 상태다. 또 이날 문병호 전 최고위원까지 탈당하면서 그의 입지는 더 좁아지고 있는 상황이다. 바른미래당권파 문병호도 탈당 손학규 체제 희망없다 직격. 손학규 제삼지대 판 안 짜고 당권 지키기만 손학규 퇴진 압박. 안철수 없는 유승민 단독 신당 참여 안 할 것. 바른미래당 문병호 최고위원은 이십칠일 바른미래당 손학규 체제로는 희망이 없다며 탈당을 선언했다. 문 최고위원은 이날 탈당 선언문에서 바른미래당은 통합하지 못하고 끝없는 계파 싸움만 되풀이하며 갈등, 대립하면서 개혁에 실패했다며 이같이 밝혔다. 인천 부평갑을 기반으로 십칠, 십구 대 의원과 국민의당 최고위원을 지낸 이력이 이는 문 최고위원은 지난 오월 손학규 대표가 지명한 최고위원으로 당권파로 분류된다. 당권파와 비당권파 간 상호 비방과 고소, 고발전까지 치달은 가운데 당권파인 문 최고위원도 탈당과 함께 손 대표의 퇴진을 요구하면서 파장이 예상된다. 문 최고위원은 선언문에서 바른미래당은 작은 기득권에만 집착하고 연연해 자강하지도 못했고 원칙과 기준 없이 이리저리 휩쓸렸다며 결국 국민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유능한 수권정당이 되지 못했다고 비판했다. 그러면서 이천십오 년 십이월 제일 야당인 민주당을 탈당하고 차가운 황야로 과감히 뛰쳐나왔을 때의 결연한 각오와 결의를 갖고서 또다시 도전과 모험의 길에 나서겠다며 바른미래당을 떠나 더 크고 담대한 통합과 개혁의 길로 나서겠다고 덧붙였다. 이어 조국 사태로 문재인 정권 역시 특권과 반칙에 찌든 낡은 세력에 지나지 않음이 드러났고 더불어민주당은 국민의 촛불 요구를 무시하고 특권과 반칙의 화신이 됐다며 자유한국당은 무능하고 무책임한 민주당과 문재인 정부 덕분에 부활했다고 싸잡아 비판하기도 했다. 그는 연합뉴스와의 통화에서 바른미래당의 변화를 위해서는 당대표의 교체, 즉 손 대표가 사퇴해야 한다. 손 대표 체제에 대한 검증은 이미 끝났다며 재탈당이 손 대표를 향해 그만 내려오시라는 압박의 의미도 있다고 말했다. 그는 당초 손학규, 안철수 연대를 통해 개혁으로 치고 나가면 내년 총선을 해볼 만하다고 생각했지만 당이 분열되고 분당 위기까지 놓였다며 바른미래당으로는 새로운 정치를 할 수 없다고 생각해 탈당 후 새로운 길을 모색할 것이라고 말했다. 그러면서 김종인 전 민주당 비상대책위원장, 정의화 전 국회의장, 박형준 교수, 유성엽 의원, 정태근 전 의원 등 제삼 지대에 관심이 많은 분들과 만나 의견을 나누고 새로운 길을 위한 마중물 역할을 하겠다며 안철수 전 국민의당 대표 없이 유승민 의원이 단독으로 추진하는 변혁이나 신당에는 참여할 생각이 없다고 덧붙였다. 문 최고위원은 이날 오후 국회 정론관에서 연탈당 기자회견 후 기자들과 만나서도 바른미래당 대표가 모든 것을 내려놓고 제삼 지대 판을 짜야 하는데 손 대표는 당권을 지키는 데만 신경 쓰고 있으니 아무것도 안 된다며 손 대표가 김종인, 정의화, 박형준, 유성엽, 윤여준 등을 만나서 제삼 신당 성공을 위해 노력했어야 한다고 손 대표를 거듭 비판했다. 문 최고위원은 추가 탈당 가능성은 없다고 본다면서도 어차피 바른미래당으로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제삼 신당이 생긴다면 새로운 흐름이 나타날 것이라고 말했다. 제삼 신당이 지향하는 좌표에 대해서는 중도개혁 진보와 중도개혁 보수 중 후자가 더 크다며 민주평화당은 진보 쪽이라 같이 하기 힘들고 민평당은 민주당과 엮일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덧붙였다.